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삼십 년 교회 다녔습니다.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졌습니다. 십일조, 감사헌금 정확히 냅니다. 구역 모임, 봉사, 헌신 다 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고백합니다. 저는 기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눈 떠도 무겁고 예배 드려도 메마르고 찬양해도 감동이 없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오늘 이 질문에 정직하게 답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 진짜 기쁨이 있습니까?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십 년 이상 신앙생활을 한 성도 중 팔십칠 퍼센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열 명 중 아홉 명이 영적 건조함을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들 대부분이 신앙생활은 성실하게 합니다. 교회도 빠지지 않고 헌금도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왜 기쁨이 없을까요? 왜 마음이 무겁고 힘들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이유를 정확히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칠 일 만에 희락을 회복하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조금 깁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삼십 년 동안 찾지 못했던 답을 오늘 찾으실 겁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왜 당신은 기쁘지 않은가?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질문에 솔직하게 답해 보십시오. 종이와 펜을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이 축복받고 칭찬받을 때 당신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진심으로 함께 기뻐합니까? 아니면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고 속상합니까? 왜 저 사람만 잘 되지? 나는 언제 저렇게 되나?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여러분 안에 시기와 질투가 있는 겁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무례하게 대하거나 상처를 줬을 때 며칠씩 그 생각에 사로잡힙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계속 곱씹고 화가 나고 그 사람이 보기 싫어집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혈기와 서운함이 있는 겁니다. 봉사나 헌신을 할 때 왜 나만 이런 힘든 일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듭니까? 저 사람은 편한 자리에 있는데 나는 왜 항상 손해보는 것 같지? 이런 불평이 마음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자기 유익을 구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세 가지 질문에 하나라도 해당되십니까? 솔직하게 답하십시오. 만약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기쁨을 잃어버린 이유입니다. 새벽 기도를 천 번 해도, 십일조를 백억 바쳐도, 봉사를 평생 해도 마음에 육이 있으면 희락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육이 뭡니까? 시기, 질투, 혈기, 서운함, 교만, 자기 유익을 구하는 마음, 이 모든 것이 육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보십시오. 육과 성령은 서로 대적합니다. 육이 있는 한 성령의 열매인 희락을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대부분의 신앙인이 이 사실을 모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봉사하면 기쁨이 올 거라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육을 버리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기쁨은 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팔십칠 퍼센트의 장기 신앙인이 영적 건조함을 겪는 이유입니다. 육을 품은 채로 성령의 열매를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희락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주목해서 보십시오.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가끔이 아닙니다. 기분 좋을 때만도 아닙니다. 항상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뭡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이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기뻐하고 힘든 일이 생기면 낙심합니다. 축복받을 때는 감사하고 어려움이 오면 불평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달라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의 열매인 희락이 마음에 맺힐 때 가능합니다. 빌립보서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편지는 바울이 어디서 쓴 편지입니까? 감옥입니다. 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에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감옥에 갇혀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강조합니다. 더 놀라운 게 뭡니까? 빌립보서 전체에 기쁨이라는 단어가 십육 번 나옵니다. 감옥에서 쓴 편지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보면 불가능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 무슨 기쁨입니까? 내일 죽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기뻐합니까? 그런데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왜입니까? 바울에게 희락의 열매가 맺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한다는 겁니다. 풍족할 때도 자족하고 궁핍할 때도 자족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어도 자족합니다. 이것이 바로 희락입니다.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구약의 다윗을 보시겠습니까? 다윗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사울 왕에게 쫓겨 광야로 도망 다녔습니다. 동굴에 숨어 지냈습니다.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해 왕궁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무엇을 했습니까? 찬양했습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생명의 위협 속에서 충만한 기쁨을 노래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광야에서 도망 다니면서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객관적으로 보면 모든 게 부족한 상황입니다. 집도 없고 안전도 없고 미래도 불확실합니다. 그런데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희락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희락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살펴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헬라어로 희락은 카라입니다. 이 단어가 어디서 왔는지 아십니까? 은혜를 뜻하는 카리스와 같은 어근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희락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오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환경이 좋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또한 카라는 기쁨의 원인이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 있다는 뜻입니다. 외부 환경이 좋아서 기쁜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쁜 겁니다. 구약 히브리어로는 시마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빛나다, 환하게 빛나다는 뜻입니다. 희락이 있는 사람의 얼굴에는 빛이 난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기쁨이 있는 사람을 보면 얼굴이 다릅니다. 평안하고 온화하고 환한 표정입니다. 억지로 웃는 게 아닙니다. 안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빛입니다. 반대로 육을 품고 사는 사람은 얼굴이 어둡습니다. 늘 찌푸리고 무겁고 불편한 표정입니다. 겉으로는 웃어도 눈은 웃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안에 기쁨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희락이 무엇인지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살펴봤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뻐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도 찬양했습니다. 그들에게는 환경을 초월하는 희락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핵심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삼십 년 잃어버렸던 그 기쁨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환경에 상관없이 항상 기쁠 수 있습니까? 그 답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똑같았던 한 권사님의 충격적인 고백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왜 여러분이 기쁨을 잃어버렸는지 정확히 이해하실 겁니다. 이분은 박영숙 권사님입니다. 올해 육십오 세이십니다. 교회는 삼십이 년째 다니고 계십니다. 새벽기도 빠진 적이 거의 없습니다. 주일성수는 당연하고 십일조도 정확히 하십니다. 구역장도 하시고 찬양대에서도 봉사하십니다. 주변 사람들이 보기엔 정말 모범적인 신앙인입니다. 목사님도 이 권사님을 신뢰하십니다. 박 권사님, 이번 행사 맡아주시겠어요? 박 권사님, 새신자 심방 좀 함께 가주세요. 항상 부탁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권사님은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네, 목사님, 제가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런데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권사님의 마음속 이야기를요. 권사님은 밤마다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기쁘지 않을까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마음이 무겁고 힘들까요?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은 어디로 갔을까요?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다들 권사님을 믿음 좋은 사람으로 보는데 사실 저는 기쁨이 없어요라고 어떻게 말합니까? 삼 년 전부터 권사님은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니 낮에 피곤했습니다. 새벽기도 가는 것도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예배 시간에 졸음이 쏟아졌습니다. 찬양을 불러도 아무 감동이 없었습니다. 기도를 해도 하늘이 막힌 것 같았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권사님, 스트레스가 많으신 것 같은데요. 우울증 검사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권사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한테 우울증이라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 권사님은 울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뭘 잘못한 겁니까? 삼십이 년을 교회 다녔는데 왜 이 모양입니까? 제가 기도를 안 해서 그런 겁니까? 헌금을 적게 해서 그런 겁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절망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안 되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새벽 기도 시간에 목사님이 갈라디아서 오 장을 설교하셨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그 말씀을 듣는데 권사님의 마음에 뭔가 꽂혔습니다. 희락, 나한텐 희락이 없어. 성령의 열매, 나한텐 열매가 없어. 왜 없지? 육체의 소욕, 육. 그날 권사님은 집으로 돌아와 성경을 펼쳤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읽기 시작했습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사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 구절을 읽는데 권사님은 멈췄습니다. 시기, 분냄, 당짓는 것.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게 이것들이 있었구나. 권사님은 종이와 펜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에 김 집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권사님보다 신앙 경력이 짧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이 집사님을 자주 칭찬하셨습니다. 김 집사님 기도가 정말 은혜롭습니다. 김 집사님 섬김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권사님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나는 삼십이 년을 다녔는데 왜 저 사람만 칭찬하시지? 내가 새벽 기도를 얼마나 오래 했는데. 인정하기 싫었지만 그것은 시기였습니다. 교회에서 행사를 준비할 때였습니다. 권사님이 많은 일을 했습니다. 새벽부터 와서 준비하고 밤늦게까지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행사가 끝나고 목사님이 다른 분들만 치하하셨습니다. 권사님 이름은 언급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권사님은 잠을 못 잤습니다. 내가 그렇게 수고했는데 한마디도 없으시네. 나는 뭐야? 그냥 일만 하는 사람이야? 그것은 서운함이었습니다. 구역장을 하면서 권사님은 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구역을 맡기시지? 다른 구역장들은 다들 순한 양들인데 우리 구역은 내가 무슨 봉이야? 힘든 일은 다 나한테 맡기고 봉사하면서도 늘 불평이었습니다. 그것은 자기 유익을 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권사님은 종이에 적었습니다. 첫째, 시기와 질투. 둘째, 혈기와 서운함. 셋째, 자기 유익을 구함. 그리고 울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교회는 다녔지만 제 마음은 육으로 가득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날부터 권사님은 달라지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제 마음속 육을 벗어버리겠습니다. 칠 일 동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살아보겠습니다. 권사님은 공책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목을 적었습니다. 칠 일 희락 회복 프로젝트. 그리고 규칙을 정했습니다. 하루라도 빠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기록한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첫째 날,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권사님은 일어나자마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김 집사님을 만나면 진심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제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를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공책에 적었습니다. 일 일차 아침 시기와 질투 내려놓기로 결단함. 점심때였습니다. 교회 주방에서 봉사하는데 정말로 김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순간 권사님의 마음에 옛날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또 저 사람이네. 하지만 권사님은 멈췄습니다. 아니야, 나는 오늘 아침에 결단했어. 그리고 김 집사님에게 다가갔습니다. 집사님, 요즘 기도 제목이 뭐예요? 제가 함께 기도해 드릴게요. 김 집사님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사실 요즘 아들 문제로 고민이 많았어요. 두 사람은 함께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데 권사님의 마음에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평안함이었습니다. 시기와 질투 대신 사랑과 평안이 있었습니다. 공책에 적었습니다. 일 일차 점심 김 집사님 위해 기도함. 마음에 평안이 왔음. 저녁이었습니다. 집에서 남편과 대화하다가 다퉜습니다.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남편이 설거지를 안 했다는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권사님은 화가 났습니다. 당신은 맨날 나한테만 시키고 당신은 뭐 하나라도 해. 말을 하고 나서 후회했습니다. 아, 또 혈기를 냈구나. 권사님은 방으로 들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또 혈기를 냈습니다. 일 일차도 제대로 못 넘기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괜찮아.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면 돼. 포기하지 않으면 돼. 권사님은 거실로 나갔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제가 화를 냈네요. 용서해줘요. 남편이 놀랐습니다. 삼십이 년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먼저 사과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공책에 적었습니다. 일 일차 저녁 혈기냄, 회개함, 남편에게 사과함. 둘째 날 화요일 아침에 일어나 감사의 조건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숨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억지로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니까 점점 진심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날 수요일, 구역 모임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오늘 또 구역 모임이네, 귀찮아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날은 달랐습니다. 하나님, 섬길 구역 식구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구역 모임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모임을 준비하는 마음이 달랐습니다. 의무감이 아니라 기쁨이 있었습니다. 일곱째 날 주일이었습니다. 권사님은 칠 일을 완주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기록했습니다. 아침마다 육을 내려놓기로 결단했습니다. 점심마다 성령의 소욕을 좇기로 선택했습니다. 저녁마다 감사의 조건을 찾았습니다. 주일 아침 교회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권사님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 나 기쁘다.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그냥 기뻤습니다. 예배 시간 찬양을 부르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주님을 찬양, 주님께 경배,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 높이세. 찬양 가사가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아, 이게 예배구나. 이게 찬양이구나. 삼십이 년 만에 처음 느끼는 감격이었습니다. 설교 시간 목사님 말씀이 귀에 들어왔습니다. 전에는 졸리기만 했는데 이날은 한마디 한마디가 은혜였습니다. 펜을 들고 받아 적었습니다. 기도 시간 권사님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십이 년 동안 제가 육으로 신앙생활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희락이 무엇인지 이제야 체험했습니다. 성령의 기쁨이 무엇인지. 예배가 끝나고 여러 사람이 권사님에게 말했습니다. 권사님, 오늘 표정이 너무 밝으세요. 권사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권사님, 뭔가 달라 보이시는데요. 권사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났어요. 세 개월이 지났습니다. 권사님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첫째, 불면증이 사라졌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내일 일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 가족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제 건강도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감사 조건을 세 가지씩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마음에 평안이 왔고 잠이 왔습니다. 세 개월 만에 수면제를 끊었습니다. 둘째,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김 집사님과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시기했는데 이제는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김 집사님도 권사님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권사님, 요즘 정말 많이 변하셨어요. 너무 좋아요. 남편과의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싸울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권사님이 혈기를 내지 않으니 남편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자녀들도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왜 이렇게 좋아? 웃기만 하네. 셋째, 봉사가 기쁨이 되었습니다. 구역장 하는 것이 더 이상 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섬길 사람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교회 청소할 때도 주방에서 일할 때도 기쁨이 넘쳤습니다. 주님을 위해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넷째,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거울을 보면 자신도 놀랐습니다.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눈에 빛이 있었습니다. 웃는 얼굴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권사님, 십 년은 젊어 보이세요. 권사님은 이렇게 간증합니다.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찾지 못했던 기쁨을 칠 일 만에 찾았습니다. 물론 칠 일이 끝이 아닙니다. 지금도 매일 이 원칙으로 살아갑니다. 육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성령의 소욕을 좇고 감사를 고백합니다. 그러면 매일 기쁨이 새롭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기쁨을 잃어버린 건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열심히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마음속 육을 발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오늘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칠 일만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칠 일 희락 회복 프로젝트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책과 펜을 준비하십시오. 영상을 멈추고 지금 당장 가져오십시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일차와 이 일차 진단 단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속 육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종이에 적으십시오. 내 안에 어떤 육이 있습니까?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까? 혈기와 서운함이 있습니까? 자기 유익을 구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교만이 있습니까? 게으름이 있습니까? 최소 세 가지를 찾아서 적으십시오. 점심때는 그 육이 언제 나타나는지 관찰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 시기심이 올라옵니까? 누구를 만날 때 혈기가 나옵니까? 무엇을 할 때 불평이 생깁니까? 구체적으로 관찰하고 기록하십시오. 저녁에는 회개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 제게 시기와 질투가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주님, 제게 혈기와 서운함이 있었습니다. 회개합니다. 구체적으로 정직하게 회개하십시오. 삼 일차와 사 일차 전환 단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결단하십시오. 오늘 나는 성령의 소욕을 좇겠습니다. 하루 동안 최소 세 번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육의 소욕을 좇을 것인가, 성령의 소욕을 좇을 것인가? 그때마다 의식적으로 성령의 소욕을 선택하십시오. 누군가 칭찬받을 때 시기하지 말고 함께 기뻐하십시오. 누군가 무례하게 대할 때 화내지 말고 용서하십시오. 봉사할 기회가 왔을 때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십시오. 저녁에는 오늘 성령을 좇은 순간을 기록하십시오. 오늘 김 집사님이 칭찬받을 때 함께 기뻐했습니다. 오늘 남편이 무례하게 말했지만 화내지 않았습니다. 오늘 구역 모임 준비를 기쁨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으십시오. 오 일차부터 칠 일차 정착 단계입니다. 이제 감사의 훈련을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감사 조건을 다섯 가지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숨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할 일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점심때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를 찾으십시오. 힘든 일이 생겼습니까? 주님, 이 일을 통해 제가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누군가와 갈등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사람을 통해 제 육을 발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녁에는 하루 감사 제목을 열 가지 고백하십시오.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면 점점 쉬워집니다. 감사의 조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 하루라도 빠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육 일째까지 잘하다가 칠 일째 빠졌습니까? 다시 일 일차부터 시작하십시오. 왜 이렇게 엄격합니까? 이것은 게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걸린 문제입니다. 진지하게, 절박하게 해야 합니다. 둘째, 반드시 기록하십시오. 머릿속으로만 하면 안 됩니다. 손으로 직접 써야 합니다. 쓰는 행위 자체가 여러분을 변화시킵니다. 셋째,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 앞에서 정직하십시오. 육이 있으면 있다고 인정하십시오. 포장하지 마십시오. 변명하지 마십시오. 넷째, 포기하지 마십시오. 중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박 권사님도 일 일차에 넘어졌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회개하고 계속하면 됩니다. 포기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듣고만 계시겠습니까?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끝내시겠습니까? 그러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일 년 후에도, 십 년 후에도 여러분은 똑같을 겁니다. 여전히 기쁨 없는 신앙생활을 할 겁니다. 여전히 무겁고 힘든 마음으로 교회에 다닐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이 말씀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삼십 년, 사십 년 교회 다니고 새벽기도 수천 번 하고 십일조 수억 바치고 봉사도 헌신도 다 했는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라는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육을 품은 채로 종교 활동만 했기 때문입니다. 형식은 있었지만 실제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오늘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마지막 은혜의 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오늘 결단하고 시작한다면 칠 일 후 여러분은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삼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기쁨을 체험했습니다. 이제 저는 환경에 상관없이 항상 기쁩니다. 아침에 눈 뜰 때 감사가 터져나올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에 찬양할 때 눈물이 날 것입니다. 진짜 예배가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물을 것입니다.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얼굴이 너무 밝으세요. 그때 담대하게 말하십시오. 예수님을 진짜로 만났습니다. 성령의 기쁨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변할 것입니다. 배우자가, 자녀가 여러분의 변화를 보고 놀랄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 생활이 변할 것입니다. 봉사가 기쁨이 되고 섬김이 감사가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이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맺힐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이 음성을 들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리고 영원한 기쁨 속으로 들어가실 것입니다. 영상을 멈추십시오. 지금 당장 공책과 펜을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첫 페이지에 쓰십시오. 칠 일 희락 회복 프로젝트 시작일 이천이십육 년 월 일 오늘 날짜를 적으십시오. 그리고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속 육을 보여주세요. 종이에 적으십시오. 내 안에 있는 육 세 가지를요. 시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칠 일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삼십 년 잃어버렸던 기쁨을 되찾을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지금 너무 힘들고 기쁨이 없어서 신앙을 포기하려는 분이 계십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단 칠 일만 이 프로젝트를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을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기쁨을 잃어버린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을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저도 칠 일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삼 일째인데 변화가 느껴집니다. 칠 일 완주했습니다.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다른 분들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다음에 더 귀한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주님의 희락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